경기도 양주에서는 밤사이 시간당 구십 밀리미터의 물폭탄이 쏟아져 어린이집과 지하철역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민들은 순식간에 물이 들어찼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현장을 강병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손을 쓸 새도 없이 물줄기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미 실내는 발목이 잠길 정도로 물이 찼습니다. 밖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아, 놀이터 차는 거 봐. 와, 저거 우리 차 빼라 그래.
어제 오후 다섯 시쯤 양주시 한 어린이집 상황인데 물이 들어차는 건 그야말로 순식간이었습니다.
급류가 생긴다고 저희가 어, 눈으로 확인할 정도로 순식간에 저희 마당 전체가 한 십 분 정도에 가득 찼고.
다행히 원생들은 안전에 문제가 없었지만 실내 집기는 사용할 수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갑작스럽게 내린 비는 어린이집 지하 바닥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세찬 비가 쏟아지는 양주역도 물에 잠겼습니다. 실내는 발목까지 물이 들어차고 모래주머니를 동원해서야 겨우 막아냈습니다. 물은 빠졌지만 화장실은 여전히 쓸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 문 다 통제할 정도로 아예 차갖고 문을 못, 못 열었었거든요. 발목까지 찼던 것 같습니다.
시간당 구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린 양주에서만 스물일곱 가구가 비 피해를 입었습니다. 인접한 포천시에는 백일 밀리미터, 남양주에는 백이십사 점 오 밀리미터가 집중되면서 왕숙천과 영평교에는 홍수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연천군은 구백팔십칠 점 오 밀리미터라는 기록적인 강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강병호입니다.
집중호우로 경기 지역 전통시장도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 수해까지 겹치면서 상인들은 생계 걱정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일 물바다가 됐던 안성시 죽산시장입니다. 한 식당 안 간신히 건져낸 살림살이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제습기와 난로까지 동원해 벽지와 바닥 등을 말려보지만 계속된 비가 야속합니다. 다시 장사를 시작할 수 있을까? 주인의 속만 타들어갑니다.
마음속으로는 다음 주 한번 해보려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라야 뭘 어떻게 해보지. 어떻게 이 나이에 놀 수는 없고 또 하기는 해야 되는데.
다른 상점들도 사정은 같습니다. 물만 빠졌을 뿐 평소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진짜 포크레인이 들어가갖고서 다 퍼냈어요. 다 웬만한 거 다 버렸어요.
몇몇 곳은 문을 열었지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장사가 안 될 때보다 더 나빠졌다며 손님들의 발길이 아예 끊겼다고 하소연합니다.
하루에 어느 정도 매출을 올렸었는데 지금은 수입이 전혀 없어요.
수해가 난 이후로요?
예, 예.
이재민들에게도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입니다. 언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떠나온 집 생각이 간절합니다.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저 근데 비가 자꾸만 와서 그냥 맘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수마가 할퀴고 간 지 십여일째, 피해 주민들은 이중 삼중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대영입니다.
그동안 큰 피해가 없었던 인천 지역도 어젯밤부터 내린 비로 마을이 물에 잠기고 흘러내린 토사가 고속도로를 막아 출근길 교통 대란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전국의 비 피해 상황을 유숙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 중구 을왕동의 한 골목입니다. 어제부터 백 밀리미터 넘게 내린 폭우로 성인 무릎 높이까지 빗물이 차며 출근길 주민들과 차량 통행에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소방당국은 골목 입구에 양수기를 설치해 빗물을 빼내는 등 배수 작업을 벌였습니다. 오전 다섯 시쯤에는 제이순환 고속도로 인천 북항터널과 남청라 아이씨 사이 도로에 토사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중장비가 동원돼 네 시간 만에 토사가 정리됐고 북항터널이 통제되며 인천항 일대가 출근길 극심한 정체를 빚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에서는 집중호우로 토사가 유실되며 공장 바닥면과 붙은 옹벽에 틈이 생겨 공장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직원 여덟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열흘 넘게 이어진 호우로 서른두 명이 숨지고 열 명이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재민은 계속해 늘어나며 열한 개 시도에서 칠천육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시설 피해는 이만 건 넘게 보고됐고 농경지는 이만 칠천여 헥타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호남선 등 고속도로 두 곳과 충북선 등 다섯 개 노선에서 열차 운행이 통제되는 등 도로와 철도의 교통 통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설 피해 가운데 오십칠 퍼센트가량인 만 이천칠백여 건에 대해 응급 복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승열입니다.